마음껏 먹었더니 늘어나는 체중, 꾸준하게 운동하기는 쉽지 않고 더 찌기 전에 관리하자. 불어나는 체중을 멈춰줄 마켓컬리의 다이어트 추천템을 가져왔어요. 제가 다이어트 추천템을 고른 기준은 영양 성분표를 보며 칼로리만이 아닌 탄수화물 양이나 지방 종류는 적당한지, 가성비가 좋은 편인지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골랐어요. 설탕, 밀가루, 과자, 라면 같은 가공식품은 비켜! 통곡물같이 맛있는데 건강한 음식 없을까? 그래서 마켓컬리에서 다이어트 추천템 데려왔어요. 한번 보러 갈까요? 식단할 때 단호박 많이 드시죠? 저도 칼로리 낮고 포만감 높아서 자주 찾게 되는데 간편하게 먹는 냉동 단호박이 있어서 구매해봤어요. 삼백이십 그램이고 여덟 조각 들어있어요. 미니 단호박 한 개 중량이 이삼백 그램 정도이니 한 개 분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냉동 그릴드 밥암 단호박은 단호박을 삶아서 커팅하고 이백 도 온도에서 구워냈다고 해요. 해동 없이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려서 먹을 수 있어요. 촉촉하진 않아요. 수분 많은 단호박보단 밤호박 식감에 가까워요. 가성비도 완전 별로. 에잇, 그냥 코스트코에서 단호박 구매하는 게 낫겠어요. 단호박을 깨끗이 씻어서 찜기에 쪄주었어요. 빨리 되라. 아직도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세요. 찜기 있으시면 단호박 쪄보세요. 달콤하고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쪄먹으면 맛있는데 국내산 호박에 간편하기까지 하지만 가성비가 떨어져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미주라 통밀 크래커예요. 총 삼백팔십오 그램이고 다섯 개 잎 열두 개로 소포장되어 있어요. 소포장 한 봉당 백십삼 칼로리, 크래커 한 개당 이십삼 칼로리예요. 당류는 적지만 나트륨은 적지 않아요. 단순당이 아니라서 혈당 스파이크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제일 맛있던 조합은 이거였어요. 땅콩잼 올려 먹었더니 진짜 맛있어요. 맛에는 호불호가 있겠지만 달달한 맛 거의 없고 식감 적당히 바삭하고 담백해요. 저는 괜찮더라고요. 입 터짐 방지로 바삭바삭한 거 너무 당길 때 다이어터 분들께 소량 간식으로 추천드려요. 컬리 국산콩 두부예요. 항상 국산콩을 고집하고 있는데 국산콩으로 만든 두부는 다 비싸요. 컬리 국산콩 두부는 타 브랜드 대비 저렴한 편이에요. 삼백 그램에 이천이백 원, 가성비 good이에요. 너무 부드럽지도 단단하지도 않아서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아요. 데쳐서 양념간장 찍어 먹으면 꿀맛인데 저는 귀찮으니 그냥 찜기에 오 분 돌려줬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수분기 빠져 맛없는데 찜기에 돌리면 이렇게 촉촉해요. 여러분, 두부 그냥 찜기에 쪄 드세요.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사르르 녹아요. 삼백 그램에 이백삼십 칼로리. 맛도 있는데 포만감도 있고 다이어트로 딱이에요. 판다의 모짜렐라 샐러드예요. 모짜렐라 치즈가 이십이 점 칠삼 퍼센트나 들었어요. 열량은 이백 그램에 이백이십구 칼로리예요. 보틀 안에 샐러드와 소스가 들었어요. 유통기한은 넉넉한 편이 아니라서 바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샐러드에 들어간 채소는 적근대, 라디치오, 로메인, 적치커리, 케일 등 채소 믹스가 들어가요. 잠깐! 토마토랑 치즈는 언제 볼 수 있어요? 더 꺼내볼게요.
이백 그램이 생각보다 많죠? 판다의 샐러드는 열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모짜렐라 샐러드를 택한 건 칼로리 대비 단백질 함량이 높고 탄수화물은 적은 편이기 때문이에요. 모짜렐라 치즈는 쫄깃하고 고소하고 방울토마토는 복불복이에요. 카프레제 생각날 때 딱이에요. 가볍게 간식으로, 식사 대용으로, 야식으로도 좋아요. 식단 관리하는 분들 자주 찾는 건 뭐다? 그릭 요거트. 시그니처와 라이트 두 가지가 있는데 전 꾸덕꾸덕한 거 좋아해서 시그니처 구매했어요. 스푼이 있어 휴대성도 좋아요. 꾸덕꾸덕한 그리스 정통 방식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거 한번 맛보세요. 일반적인 요거트보다 칼로리 대비 포만감이 높은 편인 것 같아요. 탄수화물, 나트륨, 당류 다 착하고요. 유산균과 단백질 함량까지 높다면 너무 고맙죠. 일반적인 그릭 요거트와 그릭데이 요거트 비교해볼까요? 비주얼만 봐도 이 꾸덕꾸덕함이 느껴지시죠? 되직한 크림치즈 같아요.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건 아니랬어요. 제가 얼른 먹어 치울게요. 이 김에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그릭 요거트는 토핑이 어떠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잖아요. 냉동 블루베리 넣고 견과류 넣고 먹었더니 완전 꿀맛! 과하거나 비리지 않고 고소해요. 다이어트 중이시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꾸덕꾸덕한 크림치즈 같아서 크래커에 발라먹기 좋아요. 이렇게 다 맛있어서 다이어트 어떻게 하죠?
풀무원 지구식단 두부면이에요. 얇은 포두부, 납작한 칼국수 모양. 탄수화물 이, 당류 영. 총 십육 그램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고 글루텐 프리인 두부면이라 다이어터에게 안성맞춤. 꼭 한번 세척해주세요. 초간단 꿀조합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다이어트 할 때 면 요리 엄청 생각나죠? 그때 면 대신에 두부면 넣어보세요. 두부면을 세척해서 그냥 먹어도 된다고 하는데 찜기에 쪄주니 전 딱 좋더라고요. 아삭아삭한 숙주랑 궁합 진짜 최고! 찜기에 촉촉하게 쪄서 삶은 계란 반 개 올리고 간장, 참기름 휘리릭 둘러서 먹으면 음, 또 꿀맛! 넓은 면, 얇은 면 있는데 소스는 얇은 면, 국물 요리엔 굵은 면이 좋더라고요. 이거 맛있어요. 다이어트 건강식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빠르게 불려 먹을 수 있게 적당한 사이즈로 분쇄되어 있는 게 특징인 퀵 오트밀. 한 통에 오백십 그램으로 넉넉한 편이에요. 우유에 넣어 먹으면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아요. 열량은 낮고 포만감은 있는데 저 지아이 식품으로 당분이 지방으로 바뀌는 것을 억제해주기까지 너 좀 마음에 든다. 저는 이 양이 많지 않은데 혹시 오트밀 남을까봐 걱정이시라면 이렇게 해보세요. 바나나 으깨서 오트밀 넣고 섞은 다음 크랜베리, 시나몬 가루, 견과류 등등 넣고 예쁘게 빚어줘요. 소금, 설탕, 오일, 초콜릿 등을 넣어주면 더 맛있는데 다이어트용이라 간단히 할게요. 오븐에 백팔십 도 앞뒤로 십 분 오븐에서 구워졌어요. 바삭바삭 맛있어요. 다이어트 시 입 터짐 방지로 정말 좋아요. 오트밀 이젠 남기지 마세요.
김밥 열량 꽤 높은 거 아시죠? 다이어트 중 김밥 너무 먹고 싶은데 칼로리 때문에 걱정이라면 이거 어떠세요? 찜기에 데워볼까요? 조리법대로 팬에도 조리해볼게요. 아유, 냉동 제품이라 잘 안 떨어져요. 그 사이 찜기에 데운 김밥은 다 됐어요. 빨리 되라. 두부, 양배추, 당근, 마늘종, 계란 등이 제법 들어갔어요. 이백이십 그램에 이백팔십 칼로리. 곤약밥이 주라서 열량이 확실히 낮죠? 이게 찜기, 이건 팬에 조리한 건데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찜기 있는 분들 해 드셔보세요. 정말 달라요. 찜기는 갓 만든 김밥처럼 촉촉하게 해줘요. 곤약밥이라고 말 안 하면 모를 만큼 맛있어요. 이름처럼 맛있고 가벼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